아, 네. 네. 아우, 아, 안녕하세요. 천국 가시나무입니다. 아니, 방송을 하려고 그러면 자꾸 꺼져버리네요. 네트워크 상태가 불안정하여 송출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걸 어쩌나? 어, 왜 어쩐데, 그게. 네. <laughs> 아우, 좀 방송 좀 하게 좀, 네, <laughs> 좀 도와주세요. <laughs> 네, 오늘은, 어, 천국 가시나무가, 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된장 담그고 이제 그럴 철이에요. 근데 사람마다 조금 하는 시기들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저희는 이 메주를 말린 거를 막장을 담그려고 합니다. 된장은 이제, 이제 내일, 음, 된장은 내일 이제 기존에 있던 된장, 시된장에다가 메주콩을 삶아서 같이 치대는 간단한 방법으로, 네, 내일은 이제, 시, 이제 시된장으로 하는 방법을 하려고 하고요. 네, 오늘은 막장을 좀, 왜냐면은 삼겹살 먹을 때 쌈장도 저희가 많이 하고, 네, 뭐 나물 무칠 때 이럴 때 이제 된장도 쓰지만 막장이 또 다양하게 써요. 네, 그래서 오늘은 보리 막장, 네, 보리로 만든 막장을, 네, 하는 방법을 이제 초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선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좀 요거는, 아, 제가 메주를 이제 방앗간에서 으깨도 되는데, 네, 음, 잠깐만요. 지금부터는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 어, 혼자 해야 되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걸로 설명을 할게요. 네, 요게 지금 이틀째 이제 붉어놓은 거예요. 막 메주를, 오, 네, 네트워크가 자꾸 안 좋다 그러네, 내 거는 이거.
뭐 여기가 잘 안 터져가지고.
아, 이사 가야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네, 요 메주를 이제 바짝 말린 거를, 네, 가지고 이렇게 물에다가 딱 으깨서 방앗간에다가 하면은 너무 조밥이 돼서 맛이 없어요. 씹히는 알갱이도 없고 이래서 저는 요렇게 조금 이렇게 손으로 물에 불거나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잡히는 거 있으면은 다 이렇게 으깨셔야 돼요. 네, 이렇게 그 보리밥 좀 줘보세요. 네. 그래가지고 보리를, 이건 찰보리예요. 그러니까 메주 하나를 붉어가지고 찰보리를 어 그냥 압력밥솥에다 해도 되고 전기밥솥에다 해도 되는데, 저는 전기밥솥에다가 물을 좀 낙낙하게 넣고, 네, 여기다 푸세요. 취사를 한 다음에, 네, 또 한 번 다시 한번, 네, 물을 좀 더 붓고 티사를 눌렀어요. 그러니까 믹서기에 갈지 않아도 요렇게, 네, 요렇게 지금 굉장히 으끄러져 가지고 죽 따로 없죠. 죽이 따로 없죠. 그러니까 굳이 얘를 또 이제 된장, 그러니까 보리를 갖다가, 네, 딱 보리밥을 해가지고 믹서기에 갈고 이러는 번거로움이 없이 저는 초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기 때문에 취사를 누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보리밥을 이제 하, 질게, 최대한 밥을 질게 해서, 네, 취사를 눌러가지고 밥이 되면은 좀 질퍽해요. 근데다가 거기다가 물을 또 한번 넣고 저은 다음에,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취사를 넣으면은 이렇게 완전히 으깨, 제가 손으로 으깨지 않아도 될 정도로, 네, 이렇게 으깨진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다가 요거 좀 한번 도와주시겠어요? 저 좀 요거 좀 도와주세요. 이, 요거 좀 고추 씨를, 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고춧가루를 까고 나면은 고추씨가 있잖아요. 그 고추씨를 굉장히 유용하게 써요, 보통. 근데 이렇게 된장을 담을 때나 막장 담을 때, 네, 고추씨를 넣으면은, 네, 고추 된장, 이제 막, 요렇게 색깔도 변하지도 않고, 네, 굉장히 좀 색깔도 이쁘게 나오고, 네, 칼칼한 맛도 있고, 아주 좋죠. 네.
어, 그 생기 갖고 있는
이렇게 해서 메주를 저는 이틀을 으깨가지고 망치로 통통통통 절구 같은 걸로 통통통통 친 다음에 이틀을 숙성 이틀을 물에 담가놨어요. 조금만 더 주시겠어요? 고추씨를. 네.
네, 어떤, 이제 어떤, 이제 어떤 요리든 간에, 네, 이제 요리는 예술이라고 해요. 쉽게 말하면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레시피를 바꿔서 할 수 있는 거지 고지식하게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들어가는 것만 비슷하면은 나머지는, 네, 여러분들이 그냥 나는 좀 칼칼한 게 더 좋다 그러면은 뭐 고추씨를 더 넣고 고춧가루도 더 넣, 넣을 수도 있고, 네, 요거는 어, 우리가 식혜 만들 때 하는, 네, 그 여러분들이 식혜 만들 때 하는 그 엿기름 있죠. 엿기름을, 네, 주물러 가지고 물을 해서 물을 뺀 거를, 예, 살짝 끓인 거예요. 왜냐면은 엿기름이 들어가야지 이 보리 들어가는 쌀과 요런 것들이, 네, 삭게 되기 때문에, 어, 이미 삭어 있어도, 네, 엿기름이 들어가면서 더 좀 질퍽하게 이제 반죽을 해야 돼요. 왜냐면은 얘네들을 이제 보리 이런 것들을 들어가고 이렇기 때문에, 음, 수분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질퍽할 정도로 돼야지만이, 네, 막장이 맛있게 돼요. 그리고, 어, 요거는 다시마와, 네, 저희가 북어포, 멸치, 새우, 네, 뭐 그런 것들을 넣고 육수를 낸 거예요. 그래서 맹물 넣는 것보다 육수를 넣어서 사용하면은 훨씬, 네, 감칠맛이 나죠. 네, 저 요거 좀 도와주세요. 그리고 요 견과류를 요거 좀 집어주세요.
넣어주세요. 요거는 어, 호두 보여주세요. 호두씨랑 호두랑, 예, 지금 호두랑 호박씨를 갖다가 갈은 거예요. 네, 다 털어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음, 이거는 막장 겸, 네, 쌈 싸 먹는 거라, 네, 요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쌈을 싸 먹을 때 훨씬 견과류가 들어가면은 훨씬 이렇게 고소하, 씹히는 맛이 고소하면서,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네, 소금을 좀 들어주세요. 요거 소금을 제 손이 오늘은 옆에 도움이 필요한, 제가 손이 이래서 보고세요. 하나, 됐어. 일단은 지금 메주 한 장의 기준으로 보리쌀 우리 이제 팔잖아요.
일 킬로그램짜리.
네, 일 킬로그램짜리 하나 넣으시면은 될 것 같아요. 네. 거기다가 소금은 한, 잠깐만요. 제가 조금 간을 보고요. 한 이백 그램 정도 이렇게 넣-, 넣으시면 돼요. 견과류는 땅콩을 넣으셔도 되고 잣을 넣어도 되고 그건 자기 본인들의 식성에 넣으시면 돼요. 네. 이제 계속 진 것 같아도 얘네들이 이제 물을 먹고, 네, 이러기 때문에 육수를 내는 거는 훨씬 깊은 맛이 나요, 막장에. 네, 그래서 나물 무쳐 먹을 때나, 네, 된장국을 끓여 먹어도 좋아요. 이거로 된장국을 끓여 먹어도 좋고, 네, 지금은 좀 짭짤한데 보리밥에다가 간이 안 넣었기 때문에, 네, 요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조금 더 짜도 되지 않나? 그러면 이 스며들 거 아니야.
음, 스며들죠.
그러면 더
근데 지금 짭짤한데 나는
음, 그만하지 뭐.
어디 보고요.
강?
저기 고춧가루 한 거 있죠? 조기에 있는 거.
이거 너무 매운 거 말고 저 봉지에 있는 거 청량이에요. 이건 안 돼요. 아이들도 먹어야 되니까. 아니, 어, 네, 그거 주셔도 돼요. 어, 저희가 판매하는 요 일 킬로그램짜리, 네, 일 킬로그램 단위씩 포장해서, 네, 네이버 쇼핑 스토팜에서 보면은 고춧가루를 팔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좀 닦아주세요. 막장이라 조금 얼큰해도 되고, 네, 이렇게 양이면은 일 년은 먹죠. 요거는 바로 드셔도 돼요. 네, 며칠 뭐, 뭐, 지금은 아직 날씨가 차가우니까 밖에 놔뒀다가 한 달 정도는 밖에 놔뒀다가 뭐 한두 달 정도 날씨 차가울 때까지는, 그리고 냉장고에 보관하셔서 드셔야 되는 거예요. 네, 막장은 네, 냉장고에 넣어서 네, 보관하셔야지 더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 드셔도 돼요. 네. 음, 음, 음. 구수한 게 너무 맛있어요. 음, 음. 보리밥 비벼 먹어도 될 것 같고, 고추나 뭐 이런 거, 네, 넣어 먹어도 됐죠. 아주 좋죠. 그러면은 사실은 이건 냉장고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네, 요거를 버려서 고통을 한번 주시겠어요? 헹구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은 요 플라스, 요거는 이제 플라스토, 플라, 플라스틱 재질의 그 용기, 투명한 용기이기 때문에, 네. 또 이렇게 해서 아이들하고도 놀아 먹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요 용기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항아리는 요게 지금 소독해놔서 해놨는데 항아리다가 놓는 것보다는 네, 여기다가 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어, 여기 한번 보여드리세요. 음, 닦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해서 지금 당장 드셔도 되고요. 네, 한 달이나 있다가 요렇게 두 달 정도 있다가 네, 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뭐 몇 분 안 됐죠? 네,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초간단하게 해서 어, 막장을, 막장을 담은 거예요. 네, 여러분 저기 저 통 하나 또 있죠? 네. 된장은 밖에다가 숙성을 시켜서 이렇게 놔두고 먹지만은 요거 막장은 네, 우리가 냉장고에 놓고서 네, 발효가 된 다음에 냉장고에 보관해 놓고 드시면 돼요. 네, 그래서 뭐 쌈 싸 먹을 때나 뭐 이런 거 할 때 네, 드시면 됩니다. 네. 네. 이제 오늘 여러분들한테 초간단 음, 밖에 놔둘 거예요. 초간단 된장 당, 막장 담그는 거 여러분 이제 어떠세요? 너무 쉽죠? 네, 메주 한 덩어리에 네, 보리 일 킬로그램에 소금 이백, 이백 그램, 네, 그 다음에 네, 그 다시마, 양파 껍질, 무 요런 것들로 어, 네, 네, 그런 걸로 어떤 거요? 그거 너무 적어서 안 돼서 밖에 용기 또 하나 있죠? 우리 일, 일 킬로그램짜리 용기요. 그거 하나만 갖다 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렇게 들어가서 네, 질금가루에다가 한 이제 물을 예, 이렇게 빼놓고 질금가루로 물을 한 세 번, 네 번 이제 주물주물 해서 그 물을 끓여요. 네, 끓인 다음에 네, 식혀놓고 네, 보리밥은 정-, 압력밥솥에다가 하셔도 되고 그냥 간단하게 전기밥솥에다가 최대한 많이 불거놨다가 네, 밥을 하는데 네, 그 밥이 네, 좀 질도록, 질도록 하셔야 돼요. 질도록 하셔야지. 그래서 다 되고 나면은 뭐 믹서기에 귀찮게 또 묻히고 갈 필요 없이 취사를 다 된 다음에 물을 한번 또 넣고 또 저어주시고 다시 한번 취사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손으로 주무를 일도 없이 이렇게 간단하게, 네, 바로 할 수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육수 끓여놓고, 네, 소금, 네, 쬐그만 거 있는데, 아이고, 너무, 일단 줘보세요. 네. 그래서 저희는 요, 요런 걸로 해서 진공으로, 음, 하는 것들이 많아서,
이거를 내가 드릴게.
네. 너무 간단하죠? 네. 견과류도, 네, 필요한 거는 자기네 집에 있는 거 생 땅콩으로 하시면 안 돼요. 볶은 땅콩을 갈아서 넣으셔도 되고요. 절구에 갈아서, 네, 됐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마 육수를 낼 때, 이제 그것 또한도, 네, 본인들이 맞게, 기호에 맞게, 네, 이렇게 해서 그거 줘보세요. 그 두 개를 여기다 덜게요. 그래가지고 압력 거기다가 해, 해서 주세요.
뭐 이거 포장해달라고?
어, 진공으로 저거, 저것도 주시고, 그래가지고, 네. 저희는 이제 기계가 압력 진공 포, 잘, 잘, 여기다 더, 더 담아서 하려고 그래요. 이렇게 저 주걱 한 번만 수저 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네, 요게 한 걸 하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진공을 해놓고, 네, 냉장고에서 그냥 보관했다가 하나는 뜯지 말고, 먼저 뜯어, 저쪽 한 통은 먼저 먹고, 네, 한 통은 진공 포장해서 그냥 저희가 공기가, 어, 공기가 안 들어가게 이제 들고서 보여드리면 돼요.
이거 안 보여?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막장. 어, 초간단 막장이에요. 보리막장. 너무 맛있어 보이죠? 네, 너무 맛있어 보이죠? 네, 보리막장. 네, 오늘 너무 간단한 보리막장을 했는데 많이 이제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이 없어서 너무 아쉬웠는데, 네, 이거는 집에서 하시기도 너무 편하고 초간단해요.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메주 한 덩어리에, 네, 이 킬로그램짜리 한 덩어리예요.
이 킬로그램짜리.
이 킬로그램짜리 한 덩어리에 보리쌀 일 킬로그램, 소금 이백 그램. 그거는 기호에 맞게 싱겁게 하던 뭐 좀 더 짜게 하던, 어, 저거 한 덩어리 또 하나 더 줘보세요. 네. 이렇게 두 장, 두 개, 이만큼의 양에서 두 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지금 여러분들이 그 메주 한 덩어리 가지고, 네, 이렇게 두 개가 만든 거예요. 보리 일 킬로그램 가지고, 그 다음에 고추씨가루, 네, 네, 일 킬로그램 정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건과류, 건과류가 들어가요. 네, 건과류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다시마랑 멸치랑 무말랭이, 뭐 양파 껍질 이런 거, 저는 꽃게도 한 마리 들어가고 멸치도 들어가고 이렇게 넣었어요. 그래서 육수를 내 가지고 여기에 이제 그 치댈 때 물을 넣어야 되는데 맹물보다 육수가 낫잖아요. 더 구수하고 그러면 깊은 맛이 더 나요, 막장에서. 그래서 육수를 넣고 질금가루 일 킬로그램짜리 봉지 하나를 사가지고, 네, 질금가루를 치대서 자루에다가 놓고 치대서, 네, 하시면은 그, 그 물을 갖다가 치댄 물을, 네, 여러분들이 이제 끓여요. 끓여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육, 치댈 때 육수와, 네, 식혜, 그 질금가루에 그 치댄 물은 쉽게 말하면은 그 보리가 들어갔잖아요. 보리 들어간 것들을 삭으라고, 잘 삭으라고 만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laughs> 초간단하게, 네, 지금 보리 이 막장을 만들어 봤어요. 네, 그래야 이렇게 두 통, 두 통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그래야 뭐 이, 올, 올 여름에, 네, 뭐 이거 한, 이거 두 통이면은 실컷 먹지 않을까요? 올해? 뭐 우리 며느리 조금 담아주고 우리 아, 음, 딸도 좀 주고 하면은 충분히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메주 된장 담기 전에 하나를 더 사셔서, 네, 얘네들은 날씨 더울 때 하는 것보다 좀 시원할 때 먼저 일월 달쯤에 하면 좋아요. 네, 그러면은 더 이제 그렇게 미리 시원할 때 해서 숙성을 한 다음에 네, 냉장 보관하시면 훨씬 좋아요. 네, 어, 맛이 너무 좋아요. 지금은 좀 짭짤한, 좀 제 입에는 점점 좀 싱겁게 먹기 때문에 간간한데, 얘가 이제 보리에 간을 안 하고 얘네 한 거라 보리에서 이제 간이 안 돼, 이제 배기고 이렇게 하면은 네, 이제 숙성이 되면은 요 짠맛도 조금 없어지죠. 네, 오늘은 청국 가시나무가 막장 초간, 간단하게 막장 담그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네, 인사했습니다. 메주는 이제 내일은 이제 기존에 있는 매, 저희 된장 담았던 그 된, 된장을 가지고 시된장을 가지고 음, 저희께 재작년에 해놓은 게 재작년 한 삼 년 된 게 된장이 좀 짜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싱겁게 해가지고 어, 제가 소금을 더 위에 비누에 얹었더니 그게 어떻게 엎, 엎어져가지고 그 된장이 되게 짜게 돼가지고 그걸 못 먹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고 된장, 시된장하고 그냥 메주콩을 삶아서 치대가지고 계란 같이 섞어서 된장을 하는 간단한 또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네, 추석 명절, 저기 설, 설 명절, 네, 세트도 많이 준비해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준비해서 이제 방송으로나 이제 인터넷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laughs> 보리굴비, 뭐, 또 꽃감, 네, 그리고 뭐 저희 천국 농장에서 원액으로 뺀 오디즙, 네, 요런 상품들, 다양한 상품들이 어, 있습니다. 네, 천국농장 네이버 스토팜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거기에서도 나와 있고요. 네, 또 천국농장 가시나무한테 전화로 문의하시면은 네, 또 제가 또 대표잖아요. 이게 또 저렴하게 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네, 또 필요한 거 있으시면은 이왕이면은 다홍치마라고 천국 가시나무한테 주문하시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내일도 초간단 시된장 하는 거 놓치지 마세요. <laughs>